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십오일 목요일 아침 영상 인사는 이화장 조각당입니다. 오, 육 평짜리 이 조각당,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이 건국이 되면서 이곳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이범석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각 부 장관을 임명했던 곳입니다. 대한민국 건국과 동시에 건국 초대 내각, 이곳이 건국의 제일 번지 본산이자 출발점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가 터지면서 전시 대통령이 된 이승만 대통령은 어떤 행보를 보였을까? 전쟁이 터졌다, 기습 공격을 당한 우리 대한민국의 입장이 얼마나 난처했을까? 이승만 대통령은 즉각 일본의 도쿄 맥아더 장군에게 긴급 구호 요청을 보냄과 동시에 프란체스카 여사는 긴급 외교문서 타이프라이터에 나서는 등, 그리고 미국의 워싱턴 주미대사 장면 박사에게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과 조야에 알려서 즉각 우리 요청, 지원 요청에 나설 준비를 만전을 기할 것, 분전 일정이 이십오, 이십육 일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일 불가피하게 서울이 함락되기 직전 대전으로 동선이 바뀌었습니다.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함락이 됐습니다. 만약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포로가 됐거나 만약에 위해를 당했다고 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러한 정확한 팩트가 그대로 전해지지 않고 왜곡된 인식이 팽배합니다. 이걸 어떻게 바로 잡게 될 것인가 하는 것도 관건입니다. 스토리텔링. 인생은 많은 사람과의 만남으로 형성이 됩니다. 대문호 카프카가 인생을 상봉이다 이렇게 규정했지 않습니까? 그만큼 만남이 소중합니다. 공자는 세 사람의 모습, 길을 가다 보면 그 중에 한 사람은 나의 스승이라고 그랬습니다. 평생 사람은 생측학이라고 그랬죠. 사람은 이 세상 존재하는 날까지 배운다는 그런 뜻이겠죠. 때로는 한 줄의 글, 한마디 말에 나의 인생관 길이 바뀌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도 좋은 인연으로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몸은 분주해도 마음은 한가로운 그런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